We don't need to reinvent the wheel. 우리는 바퀴를 새롭게 발명할 필요가 없어. 동사 invent는 발명하다라는 뜻이고 그 앞에 re가 붙어서 다시 또는 새롭게라는 의미가 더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재밌는 것은 이 표현을 직역한 그 의미 그대로 받아들이면요, 살짝 당황스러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발명가가 아닌데 왜 나보고 발명하라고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바퀴를 새롭게 발명하라는 건 또 무슨 말이야? 이해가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오늘의 표현이 어떤 의미인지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the wheel 이라는 거, 바퀴를 말하는 거죠. 그 둥글둥글 해가지고 돌아가는 거, 굴러가는 거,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한 바퀴를 reinvent, 새롭게 발명하라는 것은 뭔가 더 낫게 만들라는 건데, 아니 그 둥그렇게 생겨가지고 굴러가면 되는 거지. 이걸 뭐 어떻게 더 낫게 만들 수가 있겠어요. 결과적으로 뭔가 잘 지금까지 우리가 써온 이 바퀴를 새롭게 발명하려고 하는 것은 쓸데없는 짓이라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표현은요, 시간 낭비하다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직역을 했을 때 봤던 표현과 그 결과적인 의미가 상당히 갭이 크죠. 참고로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다라는 표현을 할 때 자주 쓰는 waste time이라는 표현과 오늘의 표현 reinvent the wheel은 뉘앙스적으로 달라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요, 오늘의 표현은 이미 만들어진 무언가를 다시 만들려고 아니면 새롭게 더 낫게 만들려고 노력하다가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시간을 낭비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waste time과의 차이, 자, 기억해 주시고요. We don't need to reinvent the wheel. We just need to hire someone who can do the job. 우리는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일을 할 수 있는 누군가를 고용하면 돼요. 방금 예문을 이해할 때 이런 맥락이라는 것을 참고해 주세요. 어떤 회사에서 뭐 말하자면 앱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대표가 그럼 내가 앱 개발도 배워야 되나? 내가 그 UI 디자인하려고 그럼 학교를 좀 다녀야 되나? 학원을 좀 다녀야 되나? 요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 그리고 뭐 혹시나 그렇게 실제로 한다면 그게 바로 reinvent the wheel 하는 겁니다. 그러지 말고 그런 쓸데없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을 고용해버리면 간단하잖아요 라는 맥락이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Rather than reinventing the wheel, let's build on the ideas that Susan has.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고 수잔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들을 더 발전시켜 보도록 하죠.
이 예문의 맥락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떤 프로젝트 관련해서 수잔이 이미 아이디어들을 브레인스토밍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아이디어들 브레인스토밍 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말고요. 수잔이 그 정리해 놓은 그것들 그대로 사용해서 발전시켜 보면 더 좋겠네요 라는 맥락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굉장히 재밌는 표현이었죠. Reinvent the wheel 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궁금해하고 계셨던 표현이 있으면요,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